디모데후서 4장 9절부터 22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를 함께 봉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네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두기고는 에베소로 보내었노라. 네가 올 때에 내가 드로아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고 또 책은 특별히 가죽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 구리 생업자 알렉산더가 내게 해를 많이 입혔으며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리니 너도 그를 주의하라. 그가 우리 말을 심히 대적하였느니라. 내가 처음 변명할 때에 나와 함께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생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브리스가와 아굴라와 및 오네시보로 집에 문안하라. 에라스도는 고린도에 머물러 있고 드로비모는 병들어서 밀레도에 두었노니 너는 겨울 전에 어서 오라. 아볼로와 부데와 리노와 글라우디오와 모든 형제가 다 네게 문안하느니라. 나는 주께서 내 심령이 함께 계시기를 바라노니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은 동역자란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유명한 철학자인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에 대해 정의하기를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이다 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이 말은 인간은 개인으로 존재하지만 홀로 살 수 없으며 또 사회를 형성하여 끊임없이 다른 사람과 상호작용을 통해서 관계를 유지하고 함께 어울림으로써 자신의 존재를 확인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결코 혼자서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혼자서 열심을 낸다 하더라도 우리 신앙생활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우리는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간다는 것은 함께 걸어가는 사람이 넘어지면 앞사람이 일으켜주고 또 지치면 밀어주고 때로는 앞에서 끌어주고 어떻게든 함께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이 바로 동역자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생의 마지막 순간 사명의 길을 이제 마치고자 하는 이 노사도 바울에게 이 십자가의 길을 끝까지 달리게 한 그 동역자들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저는 여러분들이 사도 바울의 동역자들처럼 그러한 동역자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사도 바울과 함께했던 동역자들은 어떤 동역자들일까요? 힘들 때 끝까지 함께했던 동역자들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살아오시면서 다양한 인간관계가 형성이 되어 있으실 텐데 여러분들 어떨 때 가장 고맙고 또 그 사람들이 기억에 많이 남습니까? 대부분 힘들 때 곁에 있어주고 힘이 되어준 사람들이 가장 기억에 많이 남아있을 겁니다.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9절에서 보면 디모데를 향해 속히 오라라고 권면을 합니다. 이 사도 바울이 현재 갇혀있는 곳은 이 천장에 환기구만 하나 달랑 있는 음침하고 축축한 로마의 토굴 감옥입니다. 로마의 감옥은 매우 외롭기도 하고 또 춥기도 한 공간이죠. 그렇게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속히 오라라고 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0절을 보시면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다라고 말합니다. 이 복음 사역을 하면서 힘들고 이 괴로운 순간에 오히려 데마는 이 사도 바울을 버리고 세상을 사랑하여서 이 사도 바울을 떠나버린 것입니다. 힘들 때, 괴로울 때 나를 떠나는 사람은, 나 옆에 있지 않는 사람은 동역자라고 보기 힘들 것입니다. 그에 반해 힘들 때 함께하는 진정한 동역자들이 있음을 이제부터 소개를 하는데요. 이 데마에서 그리스게와 디도가 등장하는데 이들은 이 복음 사역을 위해서 각각 갈라디아로 그리고 달마디아로 떠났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들은 비록 사도 바울과 지금 함께 있지는 못하지만은 그들은 사도 바울이 갇혀 있음으로 인해서 돌아보지 못하는 저 갈라디아 지역과 저 달마디아 지역의 교회들을 돌아보고 또 섬김을 통해서 바울의 부재를 이들이 메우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누가는 사도 바울과 현재 함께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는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의 인간 저자로서 이 사도 바울의 전도 여행에 동행을 했던 사람이고 또 바울의 곁에서 이 서신을 대필하기도 하였습니다. 신실한 또 친구이고 누가는 끝까지 바울과 함께했던 동역자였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이어서 디모데에게 오는 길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라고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가 자신의 일에 유익한 자라라고 말을 합니다. 과거 마가는 1차 전도여행 때 끝까지 함께 못하고 중간에 돌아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2차 전도여행 때 함께 가기를 거부하며 이 바나바와 결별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랬던 마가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이제 뭐라고 평가를 합니까? 나의 일에 유익한 자라고 평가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동역자라는 것은 때로는 의견이 반목을 하고 때로는 의견의 일치가 조금 다를 때가 있더라도 결국에는 연합하고 또 함께하여서 그 길을 끝까지 함께 가는 것, 이것이 바로 동역자라는 것이죠.
그리고 두기고도 나오는데 두기고는 아마도 이 에베소를 담임했던 디모데가 바울에게 즉시 와야 되니 그의 빈자리를 메우고자 에베소로 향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12절을 보시면은 드고아에 가서 가보의 집에 둔 겉옷과 가죽종이 책을 가져오라 라고 디모데에게 부탁을 합니다. 여기서 겉옷은 추위와 비를 막기 위해 고안된 것으로서 이 낡고 허름한 모포입니다. 이 머리만 쏙 들어갈 정도로 이 구멍이 나 있는 소매 없는 옷을 뜻하는데, 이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겨울이 되기 전에 오라고 말한 것을 볼 때 가뜩이나 추운 로마의 감옥에서 이 겨울을 대비해서 겨울을 나기 위해 겉옷이 필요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책은 아마도 가죽종이 쓰인 것을 봤을 때 이 성경이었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이처럼 동역자는 디모데처럼 이 동역자의 그 필요를 알고 또 그 필요를 공급하고 채워줄 수 있는 존재가 바로 동역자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정한 동역자라는 것은 힘들 때 떠나지 않고 힘들 때일수록 더 함께하고 또 나의 연약함과 빈자리를 메워주고 나와 동행하며 비록 의견이 다를지라도 떠나지 아니하고 함께 연합하며 함께 가는 것이 바로 동역자입니다. 뿐만 아니라 필요를 채워주고 공급해 주는 것 역시 바로 동역자의 역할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힘들 때 함께했던 이 동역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끝까지 이 사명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이곳에 계신 여러분들이 상교에 속한 모든 우리 권속들이 그런 동역자들이 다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서로서로에게 힘들 때나 어려울 때나 옆에서 끌어주고 밀어주고 함께하는 그런 동역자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반대로 동역자로서 절대 닮아가서는 안 될 그런 모습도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힘든 동역자를 외면하고 또 그를 대적하는 것입니다. 9절에도 언급을 하였지만은 데마는 사도 바울이 가장 힘들 때 세상을 사랑하여서 이 사도 바울을 버려두고 떠나버렸습니다. 그리고 14절을 보시면은 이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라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이 사람은 이 사도 바울의 사역을 방해하고 대적하였던 인물입니다. 제가 우리 인간관계 속에서 어떤 사람이 가장 기억에 남냐라고 물어봤을 때 힘들 때 함께하는 사람도 우리 가장 기억에 남겠지만 또 어떤 사람들도 기억에 남습니까? 내가 가장 힘들 때 나의 그 도움의 요청을 외면한 사람, 그리고 나를 가장 괴롭게 하는 사람, 이러한 사람들도 잊을래야 잊혀지지 않는 사람들이죠.
사도 바울에게는 데마와 알렉산더 같은 사람이 바로 그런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절대로 동역자 일을 해방하거나 또 대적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간혹 교회에서 동역자를 무시하거나 또 그 사람이 행하는 일들을 보면서 내가 이 사람보다 더 낫다 생각하며 그 사람들을 무시하고 또 그 일들을 또 해방하고 또 그 사람들 일을 맡기지 못하고 자신이 막 다 해야 되는 것처럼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 우리 모든 구성원들은 동역자입니다. 반드시 명심을 하시기 바랍니다. 동역자라는 것은 서로에게 함부로 낮추어 보거나 깔보거나 무시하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서로 연합하고 함께하고 또 위로하고 권면함을 통해서 함께 가야 하는 것입니다. 서로를 향해서 대적하거나 마음의 상처를 줘서는 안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우리 공동체가 이 서로 서로에게 있어서 안 좋은 기억이 아니라 좋은 기억으로 기억되는 동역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그래서 힘든 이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함께 걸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동역자는 힘들 때 떠나고 대적하는 사람이 아니라 힘들 때일수록 더 함께하고 또 필요를 채워주고 부족함과 빈자리를 메워주는 사람이 바로 그러한 동역자입니다. 저는 우리 세광교회 모든 성도들이 그런 동역자로 세워지고 또 동역자들을 통해 우리 하나님의 교회가 더 아름답게 성장하고 세워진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함께 기억하시면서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 모두가 서로에게 좋은 동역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한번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지체들이 있으면 내가 먼저 다가가서 그들을 위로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을 일으켜서 함께 그 길을 달려가는 그런 동역자가 되게 도와주십시오. 개인주의가 갈수록 팽배해지고 서로에게 관심이 무뎌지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교회는 또 우리는 또 그렇게 되지 않고 항상 서로를 돌아볼 수 있는 그런 동역자들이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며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어진 기도 제목대로 기도하실 때 특별히 우리 고3 수험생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수능이 정말로 얼마 남지 않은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 가운데 하나님 위로를 더해 달라고 또 남은 기간 동안에 최선을 다해서 잘 준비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개인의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에 돌아가도록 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